왜 화장을 했는데 더 꼬질거려? 어머, 세수하니까 더 이쁘네? 이런 때 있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바탕이 잘못되면 얼룩얼룩 꼬질해져요. 그리고 뭉치기까지 해. 근데 얘는 굉장히 쫀쫀하고 밀착이 엄청 잘 돼요. 화장해 놓고 나면 엄청나게 이렇게 고른 바탕으로 쫙 돼요. 조금도 꼬질꼬질 안 해요. 젤리뽀님, 오랜만에 뽀따가 2020 가을 메이크업으로 왔어요. 언니 메이크업 왜 안 하셔요 요즘에? 막 그런 댓글 많았잖아요. 오늘 드디어 알려드리고 싶고 해볼만하고 배울만한 2020 재밌는 메이크업을 뽀따가 해보려고 해요. 근데 진짜 재밌어요. 굉장히 로맨틱해요. 그러면서 포인트 컬러는 또 굉장히 강렬해요. 그래서 마치 옷으로 따지면 드레스 아래 군화를 신었어, 막 이런 느낌이거든요. 공주인 듯 전사인 듯 이런 메이크업을 오늘 해볼 건데 진짜 예쁘고 아주 매혹적인 컬러더라고요. 지금 뽀따는 뭘 바르고 왔냐면 토너만 바르고 왔어요. 다음 단계 발라볼게요. 우리 젤리뽀님 모두 바르시는 장벽 앰플을 한 드롭 바를게요. 한 드롭이면 충분해요. 메이크업 할 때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양 조절. 많이 바르면 밀리고 안 예뻐요, 화장이. 자, 그 다음에는 짠짜잔 요거예요. 이름 엄청 길었잖아요. 셀블룸 드래곤 리제너레이트 크림이에요. 요거는 우리 젤리뽀님들이 <gasps> 댓글에 언니 그거는 그렇게 설명을 해주시고 도대체 공구를 왜 안 해주시는 거예요? 막 그랬잖아요. 근데 요거는 공구를 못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홈쇼핑에서는 더 좋은 가격으로 나와서 우리 젤리뽀님들도 그냥 거기서 사는 게 가격이 더 나을 것 같아서 우리 뽀따 부티크에서는 안 하기로 했거든요. 그것도 어떻게 구입할 수 있는지도 알려드릴 텐데 얘가 왜 좋으냐면 항상 뽀따가 주장하는 게 뭐예요? 너무 리치하면 화장이 어떻게 되냐면 중간중간 얼룩얼룩대고 뭉쳐요. 여러분들 그럴 때 있지? 왜 화장을 했는데 더 꼬질거려? 어머, 세수하니까 더 이쁘네? 이런 때 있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바탕이 잘못되면 얼룩얼룩 꼬질해져요. 그리고 뭉치기까지 해. 근데 얘는 유수분 밸런스 크림이지만 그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춰 있고 리포좀 공법은 어때요? 흡수가 엄청 잘 돼요. 그러니까 모공 하나도 빼놓지 않으면서 아주 짱짱하게 들어갔어요. 굉장히 쫀쫀하고 밀착이 엄청 잘 돼요. 흡수만 잘 되면 또 안 돼. 뭐도 잘 돼야 돼요? 잡아주는 힘, 닫아주는 힘, 보습이 속으로도 꽉 채워주고 그 보습이 날아가지 못하게 또 잡아줘야지 속 피부가 짱짱하게 되잖아요. 얘기했잖아요. 성장 엄마가 건강해야지 뭘 낳아요? 진피층의 삼총사. 걔네를 퐁퐁퐁 낳아.
첫째 딸 콜라겐, 둘째 딸 엘라스틴, 셋째 아들 히알루론산 이렇게 삼총사를 잘 낳으려면 성장인자가 건강해야 되는데 그 건강한 성장인자가 요 안티에이징 크림, 무슨 크림이에요? 셀블룸 크림 안에 쇽쇽쇽쇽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이렇게 짱짱하게 잘 발라줘야 돼요. 화장해 놓고 나면 엄청나게 이렇게 고른 바탕으로 쫙 돼요. 조금도 꼬질꼬질 안 해요. 장벽 앰플하고 셀블룸 크림을 바른 다음에는 자차, AHC 자차와 뽀따는 얘를 섞었어요. 그냥 프라이머. 그러면 한 단계가 줄잖아. 퐁퐁퐁 섞어서 싹 바르세요. 바탕 마무리가 기가 막히게 되는 거예요. 손바닥에 남은 걸로 목도 하세요. 젤리뽀님, 뽀따는 마스크 껴도 자잘한 뭐 전혀 안 나네 했더니 왕띵이가 하나 딱 났어요. <laughs> 자, 젤리뽀님 요렇게 바탕을 싹 해놓은 다음에 이제는 파운데이션 들어가야 되잖아요. 사지 마세요. 가을 겨울에는 약간 촉촉한 자기 가지고 있는 파운데이션도 좋고 쿠션도 좋고, 저번에 설명한 요 알마니 3호도 사보고 4호도 사봤어요. 4호는 자연스러운데 3호는 약간 밀가루 섞은 것 같아. 그래서 3호, 4호 섞어서 써볼게요. 바탕이 지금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 파운데이션을 올리잖아요. 본인이 감탄해. 왜 엄마들 두껍게 화장하면 진짜 나이 들어 보이고 주름 부각되잖아요. 일도 없어요. 한번 보세요, 젤리뽀님. 많이 바르지 마세요. 목까지 살짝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그쵸? 많이 안 바르고 후루룩 해도 바탕이 아주 잘 되어 있으면 화장이 되게 예쁘게 돼요. 젤리뽀님, 파우더는 모공이 아주 커 보이는 곳에만 살짝 해주세요. 파우더 브러쉬는 포슬한 걸 사야 돼요. 이걸 올리브영에서 샀어요. 올리브영 정도의 그 브러쉬면 훌륭해요. 너무 심하게 번쩍이거나 모공이 커 보이는 데만 살짝 한 번만 죽이시면 나중에 또 어차피 자연스럽게 광이 나요. 큰 총알 브러쉬를 뽀따가 하나 샀어요. 올리브영에서. 요걸로 눈썹하고 콧대 세워볼게요. 뽀따가 진짜 좋아하는, 어머, 요거 다 아시죠? 아마 거의 다 갖고 계실 것 같아요. 젤리뽀님들은. 여기에 시크릿 비밀이 숨어 있어. 약간 브라운 컬러 요걸로 눈썹 한 번씩 쓸어주세요. 이건 모르지 않아. 우리 젤리뽀님들 다 알아요. 그쵸? 그리고 어머, 나는 콧대가 너무 높네 이런 사람이 했지마 했지마. <laughs> 뽀따처럼 어머, 콧대는 어디에 두고 다니세요? 이런 사람들.
그래서 나 빤히 볼 때 누가 코 빤히 보는 거 싫어해. 뭐 너는 어떻게 숨을 쉬니 그 코로? 막 이럴 것 같아서. 근데 주의사항이 있어요. 여기를 너무 좁게 하면 여기가 너무 좁아 보여서 안 이뻐요. 눈이 몰려 보이니까 약간 이쪽에서 사선으로 이렇게 들어오셔야 돼요. 이렇게. 네. 자, 그런 다음에 세포라에 가서 딱 한 개 데리고 온 거. 하이라이터. 요걸로 콧대를 또 세우는 거죠. 스타 아일랜드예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뽀따 생각에는 다이소에서 산 것 같아요. 얘가 진짜 미세해요. 한 세네 가지 하이라이터를 계속 샀잖아요. 그동안 소개도 했고, 근데 그거보다 거의 3분의 1 정도 미세해요. 콧대를 세워주는 거지. 없는 콧대를. 이마도 약간 볼륨감 있게 이렇게 하면 콧대가 쫙 살아요. 어때요? 딱 핏이 났죠?
콧대 올라왔어.
콧대 올라왔어. <laughs> 그리고 얼굴이 언니 나는 너무 납작하고 동그래요. 요런 분들은 요걸로 또 여기도 입술 밑에도 살짝 해주면 요 부분이 입체적으로 보이면서 얼굴이 이렇게 좁아지죠. 어머, 나이 들수록 얼굴이 퍽 퍼지네, 이런 느낌을 얘가 막아주는 거지. 아이브로우 펜슬은 자빈 걸로 해볼게요. 얘는 후딱 그려져요. 아주 빨리. <laughs> 그래서 편하더라고요. 앞머리 위부터 그리고 뒷부분을 아래 채워주세요. 그래야지 균형이 맞아요. 아이브로우만 따로 찍은 영상이 있어요. 눈썹만. 그거 참고해 주세요.
거울 뒤엔 뭐예요?
몰랐어 요거? 이거 원래 있었잖아. 구독, 좋아요. <laughs> 2020 가을 메이크업에 오늘 쓸 섀도우는 바로 요거예요. 짠짜잔! 엄청 예쁘지 않아요? 컬러가 16가지나 들어있어요. 근데 매트 섀도우가 8가지. 그리고 올해 아주 유행하는 게 아주 미세한 글리터인데 글리터 섀도우가 또 8가지가 들어있어요. 요걸로 가을 겨울 메이크업을 하면 정말 딱이다 싶었어요. 한번 해볼게요. 작은 총알 브러쉬로 라떼 브라운 컬러가 있어요. 요 컬러거든요. 요거랑 여기 보면 swan 컬러가 있어요. 요건 어때요? 아이보리처럼 보이죠? 요거를 두 개를 섞으세요. 그래서 쌍꺼풀 라인 쪽을 한번 훑을게요. 속눈썹 가까이부터 안 바르고 대충 바르면 나중에 라인이 뭐처럼 돼요? 내 눈에 너구리 앉았네 이렇게 되잖아요. 속눈썹 가까이부터 뒤부터 앞으로. 어머, 우리 뽀따 언니 전에 가르쳐 준 거랑 요번에 다르네요. 네, 달라요. 잘 보셔야 돼요. 아래 언더를 이렇게 훑어주세요.
젤리뽀님 어때요? 요것만 했는데 라떼 브라운? 깊어 보이죠? 다르죠? 오, 요게 가을 메이크업의 베이스예요. 아이섀도우 베이스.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이제 솔을 총알을 내려놓고 약간 작은 붓, 어떤 붓도 상관없어요. 섀도우 붓이면 돼요. 요걸로 메이플 컬러라고 있어요. 약간 라떼보다 조금 깊어 보여요, 컬러가. 그거를 숑숑숑 해서 어디를 하냐면, 자 보세요. 쌍꺼풀에서 일자로 뒤에서 살짝 아래로 오세요. 속눈썹 가까이. 새 부리 입 그릴 때 이렇게 생겼죠? 요렇게 그것처럼 지금 아랫부분을 그린 거예요. 여기를 요렇게. 그러면 쌍꺼풀 라인 쪽으로도 올려야 되겠죠? 부리면, 새 부리면 요렇게. 그러면 화살표처럼, 그쵸? 가운데가 비어지고 화살표처럼 메이플 컬러를 묻혀서 어디를 해야 돼요? underline의 속눈썹 부분. 뒤에서부터 살짝 가운데로. 힘을 주면 안 돼요. underline 할 때 힘을 최대한 빼고 살짝 이렇게. 어때요? 아까보다 조금 더 깊어졌죠? 여기서 잘 봐야 돼요, 젤리뽀님. 이 붓을 한번 키친타올에다 털어요. 갑자기 얘를 꺼내요, 젤리뽀님. 어떤 컬러를 쓸 거냐면 여기 가운데에 말린 장미 컬러 있죠? 말린 장미 컬러를 MLBB 컬러라고 해요. 어? MLBB 컬러가 뭐예요, 언니? 그게 My Lips But Better. 그게 뭐냐면 내 입술 컬러보다 조금 더 나은 컬러를 말해요. 말린 장미 컬러만 쫙 있는 아이섀도우를 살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더 이뻐. 요거랑 요거. 뭐를 하냐면 요걸로 쌍꺼풀의 앞머리 부분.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울었어. 울었는데 왜 화가 나서 울거나 기분 나빠서 울은 게 아니라 너무 행복해서 너무 기뻐서 울고 난 다음에 거울 보면 어때요? 예뻐 보이지? <laughs> 그거야, 젤리뽀님. 그 얼굴이야. 이게 장미, 말린 장미 컬러가 딱 올라가면 그 느낌이 쫙 든다? 되게 신기해, 되게 신기해, 젤리뽀님. 여기에서 이제는 또 납작 조그만 솔. 이거 보통 스머지 할 때 쓴 솔이에요. 가장 연한 샴페인 골드? 그거랑 또 여기 보면 뭐가 있냐면 스노우 펄이 있어요. 그거랑 섞으세요. 엄청나게 반짝반짝한데 컬러는 되게 미세해요. 얘를 어디로 갖고 가냐면 눈물 머금은 똑 이거 했잖아요. 여기 여기 컬러 봐. 오호, 딱 표시나죠? 그거를 눈물 머금은 똑 그러고 여기 한 방울만 똑 발랐잖아요, 젤리뽀님. 그거 아니에요. 오늘은 뒤에까지 가세요.
샴페인 골드 어때요? 엄청 예쁘죠? 뒤로 그리고 요 라떼를 살짝 스완하고 섞어서 다시 그라데이션 하세요. 왜냐하면 글리터만 동동 뜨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주면 연결이 딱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글리터를 또 하나를 쓸 건데 로즈 골드 컬러예요. 요거를 얘를 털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쫑쫑쫑쫑 묻혀서 어디로 가냐면 쌍꺼풀 중앙 부위, 그 부위로 가는 거예요. 근데 쌍꺼풀보다 휙 올라가면 절대 안 돼요. 20, 30대처럼 반달로 막 위로 신나게 올라가면 햇빛 아래서 주름이 뭐 10년 늙어 보여. 쌍꺼풀 라인 안에서 하세요. 중앙 부위에. 얘 엄청 예뻐요. 깜짝 놀래요. 여기 보면 바로 밑에 또 꽃잎 브라운 컬러가 있는데 섞어도 돼요. 섞으면 더 밀착력이 좋아요. 섞어서 가운데. 자, 총알 브러쉬 다시 작은 거 꺼내 가지고요. 꽃잎 브라운 요 컬러를 살짝 묻혀서 어디를 그라데이션 전체를 하나로 연결해 줄 거냐면 쌍꺼풀 라인만 훑으세요. 앞부터 뒤까지 살살. 자, 이렇게 되면 꽃잎 브라운으로 연결이 쫙 되면서 그라데이션이 된 거예요. 예쁘죠?
이모, 로즈 브라운은 언더에는 왜 안 발라요?
그 꽃잎 브라운을 언더에 바르면 그거는 엉엉 운 것 같이 돼. <laughs> 이렇게 조금만 오른 듯 예쁜 듯 아련한 듯 로맨틱한 듯 해야 되는데 아래까지 약간 붉은기가 있잖아요. 꽃잎 브라운은 그 붉은기를 아래 언더에도 하면 펑펑 운 게 돼가지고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자, 이제는 아이라이너로 라인 그릴게요. 뽀따 아이라이너는 항상 어디부터 그려요? 끝부분만 거의 그리잖아요. 언니 근데 저는 앞부분도 그리고 싶어요 하신 분들은 끝부분을 완성해 놓고 앞에를 채워 가시면 돼요. 끝에를 이렇게 했어요. 보이죠? 사실 쌍꺼풀이 나이가 들면 좀 늘어져. 왜냐하면 이제 고기가 노화가 되면서 쌍꺼풀 라인이 약간 전체적 피부가 늘어지거든요. 그럴 때는 앞에까지 다 라인을 하면 조금 더 늘어져 보이더라고. 그래서 일부러 뽀따는 뒤만 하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뭐가 남았어요? 스머지. 스머지를 딱 해야지 더 크게 보여요. 라인을 앞에는 안 했지만 스머지는 앞을 해도 돼요. 그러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윽해지거든요. 여기 보면 딱 스머지 할 컬러가 있네. 초콜릿색. 라인 바로 위를 훑어주면 돼요.
어때요? 그리고 요거를 또 한번 묻히지 말고 요 상태로 underline에 속눈썹을 그리는 거예요. 일자로. 요렇게 눈 모양대로 요렇게 올라가지 말고 마치 이렇게 일자로 가운데서 시작해서 툭툭 그냥 쳐요. 들뜨게. 뒤는 안 칠하는 거예요. 요걸로 동그랗게 요렇게 메꾸면 안 돼요. 그러면 바깥쪽이 안 열리고 꽁 닫힐 거 아니에요. 눈 꼬리가. 그러면 답답해 보이지. 뒤트임을 해주는 거지. 요걸로. 이렇게 가다가 그냥 일자로 툭 하면 좀 더 시원해 보이고 그윽해 보이고. 젤리뽀님 블러셔도 요걸 쓰면 돼요. 엄청 예쁘게 돼요. 얼굴이 하얀 애가 약간 추웠나 봐. 요렇게 돼요. <laughs> 그 표현이 돼요. 왜 MLBB 컬러라서. 왜 말린 장미 보면 뭔가 왜 이렇게 약간 매트하지만 뭔가 그윽한 맛이 있잖아요. 그게 딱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근데 키포인트는 우리가 바탕을 기가 막히게 해놓은 거예요. 어린 바탕으로 요철감 없이 아주 그냥 이렇게 짱짱한 바탕으로 해놨기 때문에 더 표현이 이뻐요. 자, 뭐를 쓰냐면 여기서 요거랑 요거를 쓰는 거예요. 언니 전 처음부터 진하게 볼에 빨갛게 되면 무서워요 하는 분들 아예 이렇게 가세요. 어때요? 엄청 연하죠? 이렇게 갔다가 얘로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요걸로 해볼게요. 그럼 그걸로 먼저 살짝 가요. 요런 방향으로 가시면 돼요. 이렇게 가고 요 컬러를 포인트로 쓰는 거예요. 어디다 쓰냐면 웃었을 때 제일 튀어나오는 부분. 젤리뽀님 어때요? 조금 더 세게 표현돼도 귀여워요. 젤리뽀님. 됐다. 젤리뽀님 약간 어느 한 군데가 약간 튼 것처럼. 어머, 얼굴이 백설공주인데 밖에 추웠나? 이렇게.
근데 진짜 이쪽만 약간 올라간 것 같아요.
리프팅 돼 보이죠? 이걸 젤리뽀님 다 해놓잖아요. 그럼 진짜 이렇게 된다? <laughs> 진짜 그거 느껴요. 볼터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게 우리 나이에는 이 눈썹도 중요해요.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을 하면서 리프팅이 탁 돼 보이고 아까 라인도 위로 올라갔잖아요. 살짝. 그러니까 이쪽이 다 지금 리프팅 되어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또 얼굴 면적을 줄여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투쿨포스쿨 이거 국민 쉐딩이라고 너무 많이 다 알려진 거잖아요. 이렇게 뽀따 엄청 썼죠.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외곽을 다 죽이는 거예요. 깎아. 돌려깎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이게 제대로 잘 깎여지면 보세요. 그러면서 젤리뽀님 메이크업을 하다 보면 잡티가 눈에 거슬려요. 그쵸? 그럴 때는 이거는 맥 거예요. 맥. 펜슬 타입이라 이렇게 조금해서 작은 잡티를 가리기에 좋아요. 자기만 아는 잡티가 있어. 남은 신경도 안 쓰는데, 그쵸? 젤리뽀님, 이제 입술 할게요. 사실 이 아테스토니가 뽀따가 마스크를 끼기 전에는 성공템이 아니었어요. 시큰둥템. <laughs> 이 마스크 때문에 얘가 살았네. 얘는 일단은 안 지워지는 애로 최고거든요. 대충 바르세요, 젤리뽀님. 그리고 엄마 아빠를 이렇게 하고 얘보다 약간 밝은 약간 주황빛? 약간 가장자리 쪽으로. 그리고 엄마 아빠를 막 하고 그 다음에 코랄 컬러 있어요. 코랄 아니면 옛날에 또 뽀따가 엄청 얘기했던 무슨 컬러? 베이지. 뭐든지 버리지 마세요. 언니 저는 코랄이 안 예쁜 코랄이 있어요. 아, 베이지랑 섞었어요. 언니 저는 흐린 핑크가 있는데 별로 안 예뻐요. 베이지랑 섞어요. 그러면 진짜 다 살아나요. 뽀따는 지금 이거 두 개 섞어서 가장자리 바를게요.
이모 그 정도만 해도 너무 예쁜데요?
입술? 아니지. 여기서 하면 이거는 가을 메이크업이 아닌 것이야. MLBB 컬러가 아닌 것이야. 여기서 시크릿. 요걸 가지고 또 입술에 바르는 거예요. <gasps> 너무 예쁘게 돼요. 아우, 이거는 500원 내야 될 것 같아. 아니면 노래를 불러주시든지요. 무슨 노래? 로얄 젤리 티, 꿀티. 뭐냐면 너무 예뻐. 얘를 살짝 손톱으로 긁든지 <laughs> 아니면 약간 뾰족한 걸로 긁으세요.
입술에 발라도 돼요?
그럼 아우, 입술 다 이런 걸로 만드는 것이요. <laughs> 젤리뽀님 이렇게 이렇게. 언니 그럼 무슨 색깔 나요? 보세요. 지금 이 입술이 MLBB 컬러로 확 바뀌어요. 입술은 더 예뻐져. 안 지워져. 얼마나 좋아요. 진짜 말린 장미 컬러.
대박이다.
너무 예쁘죠? 또 하나, 조금 더 깊은 가을로 갈래요? 초겨울로 갈래요? 할 때는 샤넬 루즈 알루이르 라크 80호 그걸 한번 써볼게요. 이 상태에서 이제 샤넬 가는 거예요. 바깥쪽에 MLBB 컬러가 너무 이쁘잖아요. 얘를 10% 20%만 채우세요. 안쪽으로. 얘 너무 예뻐. 안쪽에 바르면서 스머지. 어때요, 젤리뽀님? 깊은 가을. 그러면서 가장자리는 MLBB 컬러, 말린 장미 컬러. 그러면서 여기도 말린 장미 컬러.
너무 예쁘죠? 이것이 바로 뽀따가 <laughs> 알려드리고 싶었던 바탕은 너무 날 것 같은 그런 피부, 쌩얼 같은 그런 피부, 어린 바탕을 딱 해놓고 포인트만 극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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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거예요. 가을에 이렇게 깊은 와인빛 옷 좋아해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아이보리도 예뻐. 아이보리도 어때요? 분위기 있죠, 요거. 요런 식으로 가을에 가면 너무 이쁠 것 같아서 요 메이크업을 너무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메이크업 자체가 되게 로맨틱하고 여린 맛도 있는데 강렬한 맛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 유혹적이고 매혹적인 그런 가을 2020 가을 메이크업이 탄생했어요. 젤리뽀님, 2020 가을 메이크업 어땠어요? 너무 예뻤죠? 이 메이크업만 완성되면 어떤 옷을 갖다 대도 다 예쁘더라고요. 우리 젤리뽀님들 올 가을 겨울에도 신나고 기쁘게 자신의 꿈 멋지게 이루어가요. 예쁘게 메이크업 하세요. 구독, 좋아요, 버튼 꾹, 요것도 요것도 봐주세요.